뉴욕 부동산을 오분의 일 가격에 산다? 가능하다! 가능하다! 코리니 인베스트로! 코리니 인베스트로! 알고 계셨나요? 뉴욕 부동산은 신분, 국적 관계없이 취득 가능하다는 사실. 외국인도 여러 주택을 소유할 수 있고 금액 한도에 제한이 없어 뉴욕은 부동산 투자가 정말 자유로운데요. 부동산 소유권, 임대수익, 달러 자산, 시세 차익을 모두 챙길 수 있는 일석사조의 기회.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바로 부동산 공동 소유 모델, 코리니 인베스트에서 최초로 도입한 이 모델을 간단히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코리니가 선정한 아파트 한 채의 지분을 오 등분해요. 그리고 각 지분을 구매할 한국 고객님들을 모집합니다. 고객님의 구매 성향, 목적 등의 검증 절차를 통해 최종 다섯 명이 선정되면 부동산 전문가가 협상 및 진행을 도와드리게 되죠. 동시에 다섯 명의 고객님들은 법적 보호를 받기 위해 현지 변호사를 선임하고 본인 명의의 미국 유한법인을 설립하게 됩니다. 고객님은 한국에서 이 유한법인을 통해 결제를 진행하게 됩니다. 에스크로를 통해 안전하게 자금을 송금하고 아파트를 계약하면 소유권을 가지게 되죠. 구매가 이루어지면 아파트를 임대할 세입자를 모집합니다. 코리니 전문가가 검증된 세입자를 선정하고 입주 진행 과정을 도와드립니다. 원활한 임대 수익을 만드는 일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코리니 전문가가 효과적으로 임대 관리를 해드리고 쉽게 모바일로도 확인이 가능하고 한눈에 보실 수 있는 수익 보고서를 매달 보내드려요. 계약 기간이 종료되고 고객님이 아파트 매각을 원하시면 코리니 전문가가 시세 차익을 최대한 가져가실 수 있게 안내해드리고 매각액이 고객님의 유한법인으로 안전하게 입금 완료될 때까지 함께 진행해드려요. 여기서 잠깐! 뉴욕 부동산 투자의 장점을 복습하고 갈까요? 우선 뉴욕 부동산 시장은 안정적이고 아파트값이 매년 증가 추세를 이어갑니다. 또 뉴욕의 인구 중 높은 비율로 육십칠 퍼센트가 임대 형태로 살아갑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높은 월세를 감수하고 세를 들어 살기 때문에 임대 수요가 매우 높죠. 거기다 코리니가 선정한 아파트들은 이십에서 이십오 년의 정부 세금 감면 혜택을 받기 때문에 높은 임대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큰 장점이 있어요. 뉴욕에 오지 않아도 한국에서 쉽고 안전하게 지금 코리니로 뉴욕 부동산 투자를 시작하세요. 당신의 든든한 뉴욕 부동산 투자 파트너 코리니 인베스트.